교세라를 창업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다. 나는 마쓰시타 고노스케 회장의 강연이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다. 경영의 신이라 불리는 사람의 강연을 듣고 싶다는 마음에 당장 교토 강연장으로 달려갔다. 강연에서 마쓰시타 회장은 댐 경영을 이야기했다. 경기가 좋을 때 물을 비축해두고 나쁠 때를 대비해 여유를 만들어야 한다는 이야기였다. 한 청중이 물었다. 말씀은 이해한다만 하지만 지금처럼 자금의 여유도 없고 사람이 부족한 작은 회사는 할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무엇부터 해야 합니까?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때 마쓰시타 회장이 이렇게 중얼거렸다. 그렇게 하려고 마음먹으면 되지. 강연장은 순간 술렁였다. 너무 단순한 말 아니냐는 반응도 있었다. 하지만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전기가 흐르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래, 결국 마음이구나. 진심으로 이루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 무엇이 있어도 해내겠다는 결심, 그게 경영의 시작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마음으로 간절히 바라지 않으면 아무것도 실현하지 못한다. 이것은 단지 일뿐만 아니라 우리 삶에서도 잊지 말아야 할 철칙이다.